Hi 여러분, 저 왔어요. 오늘은 제가 꾸준히 먹고 쓰는 찐템들 모아왔어요. 여름이니까 음료랑 먹거리부터 소개할게요. 요즘 콤부차에 빠져서 완전 쟁여템이에요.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요. 골든브루랑 한살림 거 번갈아 구입하는데요. 한살림 탄산이 조금 세긴 한데 둘 다 유기농이고 맛있어요. 보성 녹차를 발효해서 10억 마리 유산균이 살아있대요. 자양강장에 좋다고 하는데 소화에도 좋고요. 면역력이나 다이어트, 피부에도 아주 좋대요. 천연 탄산이 들어있으니까 얼음 띄워서 마시면 아주 시원하고 건강한 음료가 됩니다. 유기농 생강 농축액 짐버예요. 방부제나 인공 첨가물 없이 100% 유기농으로 생강, 레몬, 설탕, 허브로 만든 거예요. 저는 생강 특유의 톡 쏘는 맛과 향을 좋아하는데요. 매운맛이 강하지는 않고 레몬의 상큼함이 더해져서 매력적인 맛이에요. 특히 콤부차에 타먹으면 정말 맛있고요. 탄산수에 타먹으면 건강하게 맛있어요. 탄산수는 산 펠레그리노를 먹는데요. 이탈리아산 천연 탄산수예요. 탄산이 강하지 않아서 목 넘김이 좋고요. 미네랄 함량이 높아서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파스타 먹을 때 물 대신 마시면 풍미를 돋우는 역할을 하고요. 초록병의 빨간 별 디자인도 예쁘죠. 제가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서 항상 쟁여두는 프리미엄 채소 과일 스무디 쁠랑뜨예요. 처음 공구한 이후에 여러분들도 꾸준히 공구 요청을 해주는데요. 저는 공구 사이사이에 내돈내산을 여러 번 해요. 이제 여름이라 더 많이 쟁여야 됩니다. 처음 보는 분을 위해서 간단히 소개하면 쁠랑뜨는 4가지 스무디고요. 18가지 채소, 과일, 곡류가 골고루 들어가 있어요. 그린은 시금치가 메인인데 시금치 맛 전혀 안 나고요. 레몬이 들어있어서 상큼해요. 레드는 비트, 옐로우는 망고, 퍼플은 블루베리가 메인인데 4가지 다 맛있어요. 첨가물 없이 100% 원재료만 들어있고요. 가열하지 않고 초고압 살균해서 영양이 살아있어요. 냉동 상태로 오는데 바로 냉동실에 넣고요. 먹기 30분 전에 꺼내 놓으면 이렇게 살얼음 상태일 때 가장 맛있어요. 저는 비건이라 채소나 과일을 많이 먹는데 바쁠 때나 외출할 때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해독이 필요한 분들은 하루에 4번 쁠랑뜨만 먹어보세요. 몸이 깨끗해지는 느낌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루케 유기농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입니다. 피쿠알과 파아레라인데요. 오히블랑카랑 세 가지를 번갈아 먹고 있어요. 스페인산이고요. 산도는 0.1에서 0.2 사이예요. 스페인 왕실 공식 만찬에 사용될 정도로 품질이 좋기로 유명하고요.
이 파하레라가 가장 부드러운데 셋 다 묵직하고 쌉싸름하면서 풍미가 좋아요. 우리나라에서는 공복에 한 숟가락씩 먹는 게 유행인데 저는 그렇게는 안 먹고요. 채소과일 샐러드에 뿌려 먹거나 요리용 오일로 사용합니다. 다음은 한살림 발사믹이에요. 얘는 제재 구매템은 아니고요. 최근에 구입했는데 재구매각이에요. 올리브 오일이랑 샐러드에 뿌려 먹으니까 풍미가 너무 좋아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새콤하고 상큼한 단맛이라 탄산수에 음료로 마셔도 좋고요. 일반 애사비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사과 라이트 발사믹인데 이름처럼 가벼워서 특히 여름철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제는 헤어 뷰티 쪽으로 가볼게요. 캄스 테라피 헤어 세럼이에요. 캄스 샴푸는 제 인생템인데 얘는 좀 달랐어요. 샴푸 후에 젖은 모발에 바르면 열 보호도 되고 엉키지도 않고 너무 부드러워서 베스트셀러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머리가 너무 차분해지는 거예요. 캄스의 헤드스파 하러 갔을 때 대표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손상된 헤어가 아니면 그럴 수 있다고요. 저는 펌이나 염색을 전혀 안 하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를 다 한 다음에 얘를 전체적으로 발라봤어요. 그랬더니 볼륨은 그대로 있고 부드럽고 찰랑찰랑한 게 왜 베스트셀러인지 알겠더라고요. 너무 좋아서 아들 여친한테 선물을 했거든요. 아들 여친이 머리가 길고 헤어 모델 출신인데 클리닉 받은 것처럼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머리가 길고 손상된 분들은 드라이 전후에 바르면 저보다 더 좋다고 느낄 거예요. 8월에 리뉴얼하면서 가격이 오른대요. 그 전에 최대 할인가로 같이 써봤으면 좋겠어요. 라벤더 샴푸랑 트리트먼트가 새로 나왔다고 보내주셨어요. 캄스 테라피 샴푸는 화학 성분이 하나도 없는 비건이고요.
최상급 허브와 아로마 오일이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고 모발에 힘이 생겨요. 이 라벤더 샴푸는 정제수 대신에 소리쟁이수와 병풀 추출물이 베이스라 제형이 로션처럼 묽어요. 가려움이나 염증에 좋고요. 열감 진정작용이 있어서 여름에 잘 어울리고요. 탈모 특허 성분이 있는데 샴푸만의 결과는 아니겠지만 머리카락이 확실히 덜 빠져요. 대부분의 트리트먼트는 두피에 닿지 않게 사용하잖아요. 근데 캄스 라벤더 트리트먼트는 두피와 모발에 동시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요. 두피 열감이나 지루성 피부에 좋은데 저는 두피 보습에 특히 좋은 것 같아요. 샴푸만 쓰면 좀 가려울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라벤더 샴푸랑 같이 쓰면서 완전히 없어졌어요. 두피는 촉촉해지고 머리는 부드럽고 찰랑거려서 자꾸 머리카락을 만지게 됩니다. 캄스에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 확인해 주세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나스의 블러셔예요. 컬러는 임패션드고요. 쿨한 라벤더 핑크예요.
저는 이 컬러 사용한 지 오래됐거든요. 얘는 뚜껑이 깨지고 너무 오래돼서 다시 구입했는데 리뉴얼 되면서 컬러 차이는 약간 있는데 거의 비슷해요. 얘는 수분을 먹어서 좀 진해 보이긴 하죠. 미세한 진주 광택이 있고요. 차분한 라벤더 컬러여서 저한테 잘 어울려요. 쿨 톤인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나스의 pressed 파우더예요. 얘도 오래 썼는데 한동안 촉촉한 피부가 유행이라 안 썼는데 다시 쓰고 있어요. 파우더 여러 가지 써봤지만 저한테는 나스가 최고예요. 가볍고 투명하게 커버되고 보송하게 마무리돼서 좋아요. 보송하지만 건조한 느낌 전혀 없고요. 피부가 편안해요. 메이크업의 지속력도 높여주고요. 미세한 펄이 빛반사되면서 모공도 자연스럽게 커버되는 것 같아요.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온 라벤더 마블 파우더도 좋아요. 오리지널이랑 비슷한데 약간 더 화사하게 표현됩니다. 나르카 하이핏 헤어 마스카라예요. 얘는 너무 유명하죠. 저도 쟁여두고 쓰고 있는데요. 잔머리나 부스스한 머리 정리할 때 최고예요. 정수리에 삐죽한 잔머리도 쓱쓱 지나가면 정리되고요. 귀 뒷머리도 차분하게 빗어줘요. 무엇보다 사용감이 가볍고 자연스러워서 좋아요. 소프트랑 하드 두 가지인데 하드도 막 강력하지는 않아서 오히려 쓰기 편해요. 다음은 소울 프로즌 마스크예요. 쿨링 패드 마스크인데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피부 노화가 가속화되잖아요. 열감 내리고 진정시키는데 최고예요. 붙이고 3분이면 서늘해져요. 자극은 1도 없고요. 사이즈가 크지 않아서 좋고요. 냉장 보관 안 해도 돼서 편해요. 바디에 붙여도 되고요. 더운 여름에 꼭 필요한 아이템인데 꾸준히 사용하면 모공 축소에 좋고 피부도 맑아진대요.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면 열감도 내리고 진정이 되니까 요즘같이 더울 때 쓰면 좋아요. 화장이 밀리지 않거든요. 다음은 톰 GPeel 프로그램이에요. LDM device 사고 너무 좋아서 톰 프로그램 one day를 3개 사서 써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구입했죠. 일주일에 한 번 10,000원대로 피부 관리실 효과를 내는 거예요. 순서대로 필링, 진정, 보습, 광채 관리가 되는데요. 한 번만 써도 다음날 광이 납니다. 순하고 부드럽고 씻어내지 않아도 되고요. 20분 내로 끝나서 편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쓰면 되니까 꾸준히 사용해서 천천히 늙어가려고요. 여러분, 영양제 뭐 드세요? 저는 비타민 D랑 C 먹고 있어요.
마음에 드는 건 잘 안 바꾸는 타입이라 유어그린을 꾸준히 먹고 있는데 비타민C는 6년째, 비타민 D는 2년째 먹고 있어요. 피부과 전문의가 그러더라고요. 피부를 위해서도 비타민 D는 꼭 먹어야 한다고요. 뼈가 약해지면 주름도 잘 생기고 피부가 잘 처져서 더 나이 들어 보인대요. 사실은 2년 먹었으면 충분하지 않나? 좀 쉬었다 먹을까 하던 차에 그 얘기를 듣고는 계속 잘 먹고 있어요. 유어그린 비타민 D는 좀 특별한데요. 처음에는 치과 치료 때문에 먹었고 효과가 너무 좋았어요. 단순히 비타민 D만 충족되는 게 아니라 갱년기 여성에게 좋은 감마 리놀렌산, 테아닌, 비타민 E 성분을 약사가 직접 배합해서 홍조라든가 스트레스 완화, 피로회복, 숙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많이 돼요. 혹시 공구 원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H&M 쪼리 3개나 구입했다고 말씀드렸었죠. 하나 더 구입했다는 소식입니다. 얘네는 합성 피혁이었는데 이번에 구입한 쪼리는 양가죽이에요. 뱀피 패턴이고요. 물론 가격도 조금 더 비쌌고요. 그래도 H&M이니까 저렴한데 가격 대비 완전 만족템이고 찐 제제제 구매템이에요. 네, 저의 찐 제 구매템들 어떠셨어요? 쁠랑뜨 캄스테라피 공구 놓치지 마시고요. 여름나기에 도움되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